네, 제너럴 타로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대방과 에너지가 바뀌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느 모로도 이건 우리 관계의 이야기가 아니다 싶으시면 다른 번호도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분들 상대방께서는요, 이번 분과의 단절을 경험을 하면서 본인의 생각이 다 옳지 않았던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혹은 더 이상 내가 뭘 할 수가 없다. 완전히 나는 그냥 넉다운이다. 수건 던졌어. 나는 내가 여기서는 어떻게 손 쓸 수가 없고 지금 이렇게 완전히 박혀있는데 바닥에 박혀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런 상황일 수도 어떤 여러분과의 관계에서의 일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고 정말 실제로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보다 더 정신적인 부분이거든요. 본인이 빼도 박도 못하게 잘못을 한 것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달리 내가 뭘 어떻게 발전을 시킬 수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셨는데, 그리고 본인 나름대로 계획했던 본인 나름대로 원래 계획에 대한 다음 단계를 나가야겠다, 무브온 해야겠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누워만 있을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상대는요 지금 여러분한테 뭔가 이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 뭔가 말로 인한 상처라든지 어떤 상처가 있고 그 상처가 아직도 마음속에 있는데 뭔가 또 다시 좋은 일이, 좋은 마음, 시작 초반 때 같은 그런 마음이 생길 만한 어떤 소식이 있다고 해요. 혹은 이렇게도 되거든요. 이게 정말 맞을지 제가 조심스럽긴 한데 지금 누군가가 이번 분 상대방에게 다가왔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뭔가에 대해 몰입을 하는 게 안 된다. 몰입이 잘 안 된다. 본인이 원래 했던 일 혹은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한 완성에 몰입이 안 된다. 어떤 새로운 이것이 이걸 방해한다는 소린데, 혹은 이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먼저 다가갔다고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해버렸고, 근데 그것이 본인이 생각했던 방향으로의 완성에 방해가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는 지금 뭔가를 했어야 됐는데 그것이 여러분이 다가옴으로써 좀 방해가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지금 애매한데 누군가가 다가왔고 그것에 대해 마음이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그 누군가가 여러분인지 여러분이 아니라면 어떤 새로운 사람이라고 봐야 되는데, 새로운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왜냐면 지금 그 사람에게 마음을 좀 뺏긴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대요. 아니, 마음을 뺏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뭐 아는 사람이던지, 어떻게 너무 마음이 좀 안 좋은데요. 지금 상대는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어요. 뭔가에 중독된 듯, 홀린 듯이. 그리고 여러분은 감감무소식, 여러분도 이런 본인을 바꿀 수 없을 거다. 아니면 내가 바뀌길 바라기만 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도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상대는 지금은 일단 좀 놔야 될 것 같다. 이번 분과의 관계를. 왜냐면은 왜 지금은 이라는 얘기를 했느냐면, 왜냐면 조금 더 이번 분과의 관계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려는 모습이 미래의 자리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대로를 그냥 포기를 했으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다시 우리 예전의 관계로나 어떤 완성의 관계로 돌이킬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는 게 나와 있지만, 다시 한번 돌이킬 수 있습니다. 자, 좀 확실히 하기 위해서 좀 더 보겠습니다. 어떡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마음이 아픈데, 자, 이 방향이 사실은 어떻게 변하게 될지, 사실은 일단은 피하고 싶다. 일단은 피하는 것인데, 일단은 피하는 것은 무엇이냐, 당장에 끝내지 않겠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제가 희망을 버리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긴 한데, 과연 제가 그렇게 말을 하는 게 맞는지 카드를 좀 더 뽑아보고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차피 타로는 가변적인 거니까요. 자, 자, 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고민을 거칠 것이고, 또, 어떻게, 어쩌면 그 새롭게 다가왔다는 그 분, 그 분과의 관계도 결국에는 금방 끝날 거라는 것이 나와 있거든요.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매여 있고 계속 다가오기 때문에 본인이 어쩔 수 없이 매여 있긴 하겠으나 결국에는 이제 떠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아니길 바래요. 다른 번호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래요. 정말로. 근데 지금 또 같은 카드가 계속 나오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그 상황에서 벗어날 거라고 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좀 아니구나, 아니라는 회의감이 어차피 찾아오게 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여러분께 딱히 원한다거나 바라고 있는 뭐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고 지켜보는 게 어떨까. 네, 요렇게 읽혀집니다. 네, 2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절된 상대의 최근 근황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최근 근황과 가까운 미래의 모습 물어볼게요. 최근 근황, 여러분을 향한 마음, 혹은 본인의 상태, 앞으로 여러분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어나갈 생각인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1번 분들 상대방. 네. 1번 분 상대방.
이분은 조금, 자, 1번 분 상대방은요, 약간 마음이 여려요. 여린데 결코 또 겉으로는 여리다고 절대 봐줄 수 없는 행동들을 많이 해왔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엄청 신뢰가 쌓여있는 그런 관계는 아닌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왜 그러냐면, 일단 본인이 일단 여러분에 대한 신뢰가 조금 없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고집을 부렸다든지, 본인이 먼저 여러분을 찾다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기 본위주의적인 그런 행동을 했는데, 그래 놓고는 본인이 제 발에 제가 걸려 넘어지듯이 본인이 지금 묶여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본인도 아주 죽을 맛이에요. 본인이 초래한 결과에 대해서 본인이 죽을 맛이에요, 지금. 결국에 계속 떠오르는 거는 그래도 본인한테 잘해줬던 우리 1번 분들, 본인을 그래도 굉장히 키워주려고 했고, 키워주려고도 했고, 물심양면 나를 케어해줬던 그런 모습이 막 아른거리고, 어떻게 본인도 모르게 본인 속에서만 마음을 키워가고 있고, 그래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내가 버티고 우리가 인연이라면 우리가 만날 수 있겠지라는 그런 마음도 한켠에 있고, 유구무원이죠. 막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한다. <laughs> 본인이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사실은 지금도 한달음에 달려가고 싶긴 한데 본인도 어떤 그럴 수 없는 본인이 단절을 자행한, 본인이 상처를 받은, 본인 나름대로도 상처를 받았대요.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이런 얘기도 됩니다. 지금 굉장히 상반된, 굉장히 지금 과거의 것과는 상반된 지금 모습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제 발에 제가 넘어졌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요거는 또 과거의 것과 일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님 말고, 나도 아님 말고로 갈 거야. 너도 네 갈 길 가겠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요게 지금 요 이유가 되겠죠. 여러분이 다 제 갈 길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 제 갈 길, 여러분 갈 길 1번 분들 나름대로 다른 사람을 만나려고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본인은 바뀐 마음이나 약해진 마음이랑은 다르게 행동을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 본인이 우위를 점하지 않고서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상대방은 또 요렇게, 자, 원하던 원하지 않던 상대방은 어떤 마음을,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마음, 그러니까 마음, 서로가 신뢰를 할 수 있는 어떤 조직에 들어간다든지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됨으로써 약간은 일단락 본인의 마음을 추스린다고 하는데 이것이 여러분과의 관계에 어떠한 의미인지 좀 보겠습니다. 누구랑 도대체 뭘 신뢰로운 관계를 구축을 한다는 것인지. 자, 어머나. 어떻게 다른 사람인가 봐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완전히 갈기갈기 찢겨져가지고는 나를 되게 많이 챙겨줬고 정말 잘해준 점도 알지만 나는 이 관계를 돌아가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있다. 어려운 게 있다. 돌아갈 수 없는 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에 대해서는 본인에게 굉장히 잘해줬던 사람이래요. 그 사람에 대해서 잘해줬던 사람이고 그게 여러분이 아니냐 이거죠. 아닌가 봐요. 또 다른 어떤 사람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더 응답해주지 못했던 그런 후회가 있는 분이고 호감이 있는 분이고 호감이 충분히 호감이라기보다는 이 분과 결국에는 그렇게 러버스가 떠버렸어. 어떡해. 오늘 카드 리딩이 왜 이렇게 나오죠? 마음에 자, 일단은요, 너무 길게 보지 마시고, 너무, 아니, 이거를 너무 확정된 거라고 보지는 마시고, 오늘의 빛깔은 약간 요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카드가 살짝 비춘 것 뿐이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개인 리딩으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른 번호를 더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네, 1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3번 분들 상대방 최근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여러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생각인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가변적이고요. 어떻게 보면 그냥 오늘만 의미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심각하게 보지는 마시고요. 제가 지금 1, 2번이 너무 조금 심각했어서 <laughs> 가볍게 보시라고 지금 뭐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3번 분 상대방 어떻게 지내고 있나? 3번 상대방 무슨 생각을 했는지, 생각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가까운 미래에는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자, 볼게요. 이분도 단절된 관계인데 왜 이렇게 밝아? 이 자체도 이렇게 되게 밝네요, 또. 자, 이분은 사태의 심각성을, 지금 이제 인지했다? 혹은, 아직까지는 어떤 사귀는 사이까지는 가지 않았던 그런 관계인 걸로 보입니다. 단절이 됐는데 상대는 지금 되게 그냥 밝게 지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에 대한 마음 분명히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본인에 대해 부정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싸움이나 갈등 같은 것을 아직까지는 경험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하나, 싸움이나 갈등이 없었을 뿐 여러분께서 마음을 준 게 없나 봐요. <laughs> 우회해서 전달이 되실 수 있는데 그에 대해서 너무 바쁘신 나머지 혹은 어떤 다른 이유로 그조차 꺼내지 못하게 됐다, 못하고 있다. 그래서 속으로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만 기회는 언제나 있다고, 기회가 아직 있다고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은 지금. 그런데 물론 지금 본인은 거절됐음, 한 번의 실패를 경험을 했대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전혀 나의 마음을 돌아봐 줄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 또한 나는 이해를 한다. 그 또한 나는 이해가 된다. 결국 나는 굉장히 바람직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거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되게 밝네요. 되게 밝습니다, 이분은. 만약에 저는 또 이 정도는 이렇진 않거든요. 혹은 저 지금 진짜 큰일 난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뭐 남자친구 오해할 만한 그런 일을 제가 해서요. 뭐 어쩌죠 이렇게 한다면은 다른 걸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더 보세요. 저 부분에서 제가 또 어떻게 되는지 확인 카드를 좀 뽑아 볼 테니까요. 자, 자, 결국에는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조련까지는 아니고요. 어떤 방식으로든 설득을 하고 계속 좋은 쪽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을 해볼 것이고 본인도 그 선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딱 해서 아니면 나도 말 것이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갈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그 선이 정말 있을 거니까 거기까지라고 합니다. 여러분에 대한 마음. 자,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을 거라고 하네요. 여러분이 움직여준다면 나는 그냥 거기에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요렇게 보입니다. 요렇게 읽혀요. 네. 분명히 본인에게 되게 어울리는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3번 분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지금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왔거든요. 요대로만 된다면, 요대로 여러분 3번 분이 상대방 본인에게 본인의 옆에 있어만 준다면, 서 있어준다면 그것으로 족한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3번 분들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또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된다면 더 바랄 게 없다, 혹은 약간은 자신감이 없어 보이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어쩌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이분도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뉘앙스나 지향하는 바가 밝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마음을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함부로 바꾸려고 하지 않고, 그럼에도 본인이 단호하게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 본인만의 그런 계획이 있고 적당히 감정을 잘 조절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거든요. 이 관계에서 3번 분들은 3번 분들이 좀 선을 한번 좀 세게 그었다던가, 그래서 더 이상 다가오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어떤 3번 분들을 마음속으로 짝사랑하고 있는, 혹은 그 말을 곱씹어보고 있는 그런 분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그분께서는 나름대로의 계획을 꾸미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언제 행동력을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그 사람한테 다시 접근을 해도 될까? 저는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3번 분들 스스로의 마음도 한번 더 물어보시고 자세한 내용은 개인 리딩을 받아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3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4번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상대방의 지금 근황, 속마음과 어떤 계획 이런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황. 4번 상대방분. 무슨 꿍꿍이인지. 자, 상대방은 무슨 꿍꿍이일까요? 자, 자, 네. 자, 자, 이 4번 분들은 말이지요. 4번 상대방 분은 말이지요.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염탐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한번 떠본다거나 지금 굉장히 겉과 속이 다른 보여주기식, 약간은 여러분을 속이고 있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본인도 여러분이 누군지를 모르겠대요. 본인도 혹은 본인이 이것저것 그냥 꾸미고 있는 일이 많기도 하고 본인이 분산이 되었던 여러분 4번 분들에 대한 이미지가 분산이 되었던 지금 이분은 머릿속에 굉장히 이런저런 망상, 상상 이런 것들로 꽉 차 있어요. 근데 이 분이 원하는 것은 어떤 신뢰로운 누군가와 함께 뭔가를 쌓아갈 수 있는 그런 걸 원한다고 해요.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아야겠다. 분명히 자기가 다 제대로 다가와서 당당하게 프로포즈를 하던, 당당하게 다시 만나자고 하건, 당당하게 결정을 해서 당당하게 제시를 하고 싶은데 분명히 어떤 여러분께서 말씀했던 부분이 있다고 해요. 뭔가가 거절의 뜻을 비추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본인을 그렇게 당당하게 다가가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되게 여유로워요, 이 사람은. 이 자체가 좋대요. 이 자체가 그냥 여러분과 이런 상태이던 어떤 상태이던 지금을 굉장히 밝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은근히 알게 모르게 여러분께서도 자기를 기다리고 있거나 자기처럼 좋은 쪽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마음이 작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든 그걸 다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것이다 라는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급함은 좀 없는데, 그러니까 넓게 보면 조급함은 없지만 지금 행동은 사실 굉장히 <laughs> 조급해 보이는 그런 행동을 할 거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본인의 마음이 깔끔하게 딱 정립이 되길 원하는 마음에서 요모조모를 살피는 것이겠지요. 이 분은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상대방은 4번 분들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주변 혹은 4번님 주변 사람들과도 다 같이 즐거울 수 있는 그런 미래를 그려 나갈 거라고 해요. 굉장히 밝네요. 다행히. 네. 자, 요게 다른 의미는 없는 것인지 또 확인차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다른 의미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Oh my god. 자, 아니, 계속 이분도 확신을 할 수 없는 마음에 계속 고민하고 본인도 염탐만 하고 이러고 있는다고 하는데, 여러분께 바라는 게 뭐죠? 이것도 선 또 나오고요. 이것도 똑같이 나왔어요. 그냥 우리 다른 거 생각 없이, 그냥, 어떤 이분은 그렇게도 보입니다. 본인은 이렇게 신뢰로운 관계를 원한다고는 하는데 일단은 좀 어떻게든 쉽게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진 분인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어떤 실제 공적인 그런 관계를 제대로 구축하는 것보다 일단은 함께 했을 때 즐겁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요런 거를 사실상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거 이것저것 볼 것이 있느냐, 이 자체로 충분하지 않느냐, 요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대외적으로 본인이 굉장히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분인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이분이 사실 원하는 것은 그냥 나 자체만을 좋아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이 본인은 리스크를 지지 않으면서 일단 리스크에 대한 두려움이 좀 많이 있어요, 이분은. 그리고 또 굉장히 마음이 너그러운 것도 같은데 예민함은 있습니다. 예민한 게 어떻게든 있어요. 마음을 한번 쓰면 크게 쓰긴 하는데 그렇기 때문일까요? 굉장히 예민합니다. 고민도 많이 하고요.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도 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과감하게 다가가줘야 되지 않을까. 이분은 분명히 함께 했을 때 즐거움을 여러분과 느끼기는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장기적인 걸 보장해줄 수 없다? 혹은 뭐 어떤 조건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여러분들께서 감내해야 되는, 하나는 내주어야 되는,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어요. 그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먼저 다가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